안녕하세요, 현기입니다. 저 오늘 첫 방송인데요. 제가 바로 해볼 것은 바로 기닛이와 함께 경쟁전을 돌려보겠습니다. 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니님 말씀해 주시죠.
말.
네, 저희는 잭님의 고멤이고요. 잭형의 채널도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누비스 신전의
이렇게 나옴, 이렇게 치면 나옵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딱 이렇게 치면 나와요. 아이고, 아, 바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들어가자마자 다 딜러를 하시네. 아, 진짜요. 와, 어, 어.
현기야. 아니. 응, 안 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야.
아이고. 아, 어, 이건 진짜 우리 팀 다 딜러 해가지고 다 하기 싫다는 것 같네요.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
여기서 잘하는 사람이 캐리를 해야 돼요. 기니시가 힐러로 잘 해주겠죠.
공격 시작까지
저기. 아니, 현기야, 아니, 힐러 좀. 아니, 현기야, 힐러 좀 해줘.
알았어, 저, 저 사람들.
예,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니, 너부터. 아, 안 해.
하지마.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안 바꿔. 얘는 백 퍼센트 안 바꿔. 아, 바꿀 생각이 없어. 바꿀 생각이 없어. 야, 너도 놀자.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clears throat> 절대 안 바꿔.
일로 와봐.
너네. 아, 정글에 탈래.
한 바꾸면.
어? 와, 처음부터 조합이 이렇게 될 줄은 진짜 몰랐는데. 어, 바로 망하네. 어, 아파. 미안해. 내가 잘못, 잘못했어. 거점, 거점 먹고 있어. 내가 어그로 끌게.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거점
제게 모이십시오.
한 칸이라도 먹자. 오호. 잘하는데?
좋았어.
아, 렉 걸려.
루시우, 루시우, 뒤에 루시우.
뭐야?
잡아줘.
와, 이 조합으로 따다니. 지렸군.
자금이야.
어?
이런.
<laughs> 나는 연금. 방송을 찍으니까 렉이 많이 걸려서 힘들어요. 아이고, 상대 바스 죽는 준비됐군. 아이고, 피해주자. 오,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궁을 못 쓸 순 없어. 아, 뒤에 누구야. 나이스. 앙 수고. 어허, 부셨다. 효호호호. 와, 이 조합으로 오 분 사십오 초나 남기고 이기네. 지렸다, 이건 진짜.
공수 변경.
레전드다, 이거. 레전드 아닙니까, 이거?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기니사 말 좀 해주라. 어? 범피스트 재밌는 거. <clears throat> 지금 이 조합으로 이겼다는 것은 상대가 못한다는 건데, 와, 진짜 이거를 이렇게 바로 뚫어버리네. 나이스. <clears throat> 우리 팀은 지금 싸우고 있는데 괜찮아요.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마음만으로 이기고 실제로도 이기고 이득이죠. 와, 이걸 진짜 이길 수 있으면 대박인데. 위로 올라가자. 안 올라가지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라이징 피스트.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나이스. 어, 뭐야. 어, 한조가 어디서? 한조야, 뭐하니? 나 여기 있어. 어디가? 와, 근데 상대 얼마나 못하면 우리한테 다 죽냐. 디바 따러 가죠.
업적해줘.
뭐야. 어, 안녕, 인생아. 뭐야, 인 또. 어, 뭐야. 아이고, 내가 너무 이렇게 안 맞아. 아, 짜증나. 나이스. 아, 안 돼! 지션. 밀려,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설마 밀리는, 밀리는 건 아니겠지?
녀석들을 거점에서 몰아내. 당장.
오, 많이 왔네.
승자는 거점을 잃지 않는 법이다.
아, 들어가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미안해, 미안해, 오지마.
새로운 수비 지점.
어, 저기요? 나 뭐 한 거지? 오케이.
마침 필요해.
아, 오지 말라니까.
녀석들을
안 돼. 이거 완전 막장인데?
류유, 와가 테키오쿠라이!
그러면 나도 하고 싶은 것을 바로 없애버리겠어.
아직 안 끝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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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호.
목표를 포착했다.
아, 대박. 아, 미안해. 아, 깜짝이야. 메르시 짜증나네. 궁, 어, 깜짝이야. 응. 나이스! 바로 궁을 써서 많이 죽여보도록 하지. 정크랫은 이렇게 쓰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귀엽네. 나이스! 안녕. 나이스. 어, 깜짝이야. 오, 나이스. 이긴다, 이긴다. 뭐지? 말, 말이 돼?
내가 쉽게 꺼져줄 줄 알아?
기니님 말 좀 해주세요. 말 좀 해주세요. 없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나이스. 우후. 나이스.
동시 처치.
미안해, 내가, 나이스. 오케이, Good.
영웅이여,
아, 미안해, 내가.
아이고.
영웅은 죽지 않아.
그 인사 한번 험하시네.
대박전은 궁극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닛이 잘하네. 상대팀 진짜 깜짝이야.
이제 안 아픈데?
아, 왜, 왜 또 나 왜 죽여놨어.
훨씬 낫네. 제대로 걸리셨구만.
나이스.
육십 초.
아, 나이스.
처치.
야하. 오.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미안해. 오, 기닛이 잘하네.
남은 시간 십 초.
내가 모조리 태워버릴 거거든.
안녕. 어, 뭐야. 야, 이걸 이기네. 이걸 이겼습니다. 와,
승리.
소름 돋았다. 나한테 따인 애들 다 반성해.
최고의
팀끼리 따일 수가 있나? 야, 기닛이 축하해. 기닛이 축하해. 하나, 둘.
동시 처치.
아이고, 아깝네. 세 명 중에 세 명. 네, 이때까지 현기였고요. 그 다음에 기닛이었습니다. 그럼 안녕.